오케이. 자, 항상 연습을 해보세요. 연습을. 이게 어떻게 답이 나올 수 있는가. 내가 저자라고 생각하는 거야. 첫 번째 문장 보니까 survey가 나왔죠. 조사. 그럼 뭐겠다? 아, 일반화겠다. 그겠죠? 일반적인 진술이겠다. 그러면 글은 꼬리에 꼬리를 무는 거예요. 자, 이것도 하나 설명해 줄게요. 글을 해석할 때 이것도 생각해 봐야 돼. 이렇게 글이 나왔을 때 보면요. 글이 쭉 나와 있죠. 우리가 이제 A, B, C, D가 없다고 생각하고 A, B, C 뭐 이렇게 나왔다고 봅시다. 알겠지? 이건 주어진 문장이고. 자, 주어진 문장에서 항상 단서를 준다겠지. 그러면 여기에 있는 마지막에 있는 문장에서 나오겠고, 여기서 또 여기는 지시대명사 나오겠고, 마지막 문장에 명사가 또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마지막 문장의 단서도 잘 보여야 된다는 거야. 그 다음에 이어질 글들은. 알겠어요? 자, 이 문장에 보니까 첫 번째 우리가 이 힌트는 뭐였어요? 여기 첫 번째 문장을 읽어보니까 이 문장에서 우리가 주어진 건 뭐였어? 핵심어는 조사지? 조사하면서 if가 나왔죠? 자, 삶에서 행복하기를 원한다면 뭐라는 거야? 직업에서 행복을 느껴라는 거지. 그렇지만 야, 어떤 직업이 좋냐 이거지. 됐어요? 어떤 직업이 좋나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면 답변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뭘 했다는 거야? 한번 도출해 봤다는 거죠. 뭘 도출해 봤어요? 여기서 해석을 잘해야 하는데 여기서 해석을 못하면 이게 답이 안 나와. 알겠어요? 잘 보세요. 자, 이런 조사가 있었는데, 자, 어떤 게 당신이 행복하려면 좋냐? 그러니까 좋은 직업에서 만족을 느껴라. 그러면 직업이 좋은 건 뭐냐라고 다시 물어봤지. 그러니까 어떤 연구, 자, 이 대학에서의 연구가, 자, 항상 의문사가 나오면 우리가 답을 도출해야 된다겠죠. 이 문장은 여기 의문사가 나왔으니까 여기단 말이야. 어떤 연구자들이 이렇게 도출해냈습니다. 뭘? 자, 흥미로운 이런 방법을 도출해냈죠. 뭘? 자, 계산하기가 불가능한 수치상으로 나타내기 어려운 것을 어떻게 수식화하는 방법을 도출해냈다 이거지. 뭡니까? 분석해놨던 거죠. 그죠? 여기 핵심어는 뭐예요? 뭔가를 계측했다는 거죠. 분석했다는 거죠. 거기 핵심어가 나와 있는 내용이 어디냐고. 뭐 나와요? Analyzing 나왔어요? 분석하다가 나왔지? 그게 첫 번째라니까. 항상 문장에 주어진 문장은 너무 쉬워. 그게 핵심어만 찾고 나와서 거기에 나와 있던 말이 어떻게 뭐가 나와? Paraphrasing 돼서 나온단 말이야. 반복돼서. 됐어요? 잡았지? 그럼 analyzing이 나와 있는 문장이 B번이죠.
B번이죠? B번이니까 답은 몇 번이야? 2번 바로 찍고 가야 되겠죠. 됐어요? 자, 2번이 답이라고 생각하니까 B번이 나왔지? 자, 그 다음에 A겠죠? A번의 연결사는 뭐야? Example이죠. 그럼 방금 그 분석에 나온 거고 예를 들어서 분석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겠지. 그리고 C번에 뭐가 나왔겠어요? C번에 보니까 even that small increase. 자, 봐봐. even that이 나왔어요. 또 보니까 이 that의 힌트를 또 보시겠어? 그럼 뭐가 나왔다는 거야? 앞에 뭔가 설명이 나왔고 그것은 이 말이지. 이게 먼저 나왔겠어? 뒤에 나왔겠어? 뒤에 나왔다는 힌트를 또 한 번 주잖아요. 이해돼요? 자, 우리는 지금 문제를 풀고 있지만 여러분이 주장이나 제목이나 이걸 잡을 때도 이렇게 세부적인 걸 가지고 잡는단 말이야. 다 모든 시험은 여러분이 글을 읽게끔 하는 거야. 다시 말하지만 알겠죠? 하나의 단락에서는 하나의 주제만을 가지고 이야기한다는 거야. 이해돼요? 잡겠어? 자, 그럼 해석해봐요. 자, B번부터 가겠지. 분석해놨는데 이런 삶의 만족도를 이런 조사하는 분석에 따르면 이 말이겠죠? 자, 뭔 만족이야? 자, 네 가지 요소인데 직업의 만족에 있어서 네 가지 요소를 고려하는 이런 만족도를 분석해 볼 때, 자, 그들은 뭔가를 발견했다는 거죠. 자, 얼마나 많은 가치가 있는가? 언제? Salary의 증가와 비교했을 때 이런 만족도가 네 가지 key fact가 얼마나 만족도가 있는가를 발견했다는 거야. 됐죠? 여러분이 이 포인트를 못 잡고 가면 해석해놓고도 무슨 말인지 몰라요. 그겠죠? 그러면서 바로 뭐가 갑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잖아요. 예를 들어서. 됐어요? 경영의 신뢰. 경영의 신뢰라는 이 네 가지 요소 중에 하나가 나온 거지. 여기에 대한 예시가 나온 거야. 경영에 대한 예시. 자, 이런 것이, 자, by far는 여기서 비교 최상급 강조했죠? 잡 만족도를 구성하고 있는 이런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 경영의 이런 신뢰는, 자, be worth, 가치가 있습니다. 그죠? 가치가 있습니다. As as 비교급 나온 거 봤어요? 뭐? As much, 많이 관련이 있습니다. 당신의 행복에 있어서 뭐만큼? 자, substantial한 이런 증가만큼. substantial한 증가는 여기 뭡니까? 실질적인 증가죠. 그러니까 급여의 증가만큼이나 여기 경영의 신뢰가 영향을 끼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구문 하나, say 다음에 자, that절이 나왔죠. 명령문이야. say가 명령문이면 말해라 이런 뜻이 아니고 가정해봐라 이런 뜻이야. 가정해보세요. 당신이 새로운 보스를 얻었다고요. 명령문 다음에 and는 그러면이겠죠. 알겠지? 가정해보세요 이 말이야. 말해보세요가 아니고 알겠지?
그러면 당신의 workplace에서 이런 management에 대한 자, 이런 신뢰도가 약간 상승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에요. 구문 잡으셔야 돼. 그리고 마지막에 결론에 자, 여기 보세요. 그런 조그마한 이런 변화에 대한 신뢰가 이제 알겠지? 신뢰는 자, 뭐 한다? 36%의 pay의 증가하고 맞먹는 거라겠죠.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는 설명입니다. 자, 문장 자체를 봤을 때 첫 문장에 보니까 뭐가 있어? 자, 수치상의 계산이 나왔죠. 핵심 포인트를 잡아놓고 보니까 analyzing으로 paraphrase 된 거야. 됐지? 만약에 우리가 analyzing을 못 잡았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Analyzing을 못 잡으면 이거 해야 돼요. 자, trust가 두 번 나왔지? 여기 A번에 trust가 나왔죠? C번도 trust가 나왔죠? 근데 C번은 that trust죠? 그러니까 A가 나왔겠어? C가 먼저 나왔겠어? A가 먼저 나오고 C가 나오는 거야. 이해돼요? 그렇게 잡아놓고 A, C를 잡아놓고 가야 돼요. 그러면 1번 아니면 2번이겠죠, 또. 됐어? 자, 근데 1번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해놓고 분석이 나왔고 뒤에 나왔죠. 이제 여기를 여러분이 잘 어떻게 선택을 하는가, 글의 흐름을 잘 파악하는 거가 중요하다 이거지. 이해되셨어? 자.